사육해야 할 개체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난해 멸종위기종인 서부저지대 실버백 고릴라를 비롯해 두 마리의 수마트라 새끼 호랑이 등이 새롭게 합류했듯이 해마다 이곳으로 유입되는 동물도 많기 때문입니다. 맹수들부터 양서류와 작은 어류까지 런던 동물원에 서식하고 있는 동물이 300종 이상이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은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It's really important that we keep an accurate record of all the animals that we have here at the zoo. We record that onto something that's called ZIMS, Zoological Information Management System, and we share that globally.
동물원 측은 예년의 경우와 비교해 사육 중인 동물의 개체수를 14,000마리 이상으로 예측하지만 먹이 공급과 번식 프로그램 운영 등 원활한 동물원 경영을 위해서는 정확한 사육 두수 확인은 기본이라고 말합니다.
일본의 한 신사에서 코로나로 그동안 중단됐던 새해맞이 행운아를 뽑는 복남 선발대회가 3년 만에 열렸다고 합니다. 일본 효고현의 니시노미야 신사. 오전 6시 신사문이 열리자 230m 떨어진 본전을 향해 수많은 사람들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중간에 넘어지는 사람도 있고 손을 흔들고 달리는 사람도 있고 순위 자체는 중요하지 않은 듯 여유 있게 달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매년 1월 10일 열리는 복남 선발 대회입니다. 본전에 빨리 도착한 순서대로 1등부터 3등까지가 그 해의 행운아 복남으로 인정받습니다. 400여 년 전 에도시대 때부터 시작된 이 행사에서 뽑힌 복남은 본인의 행운은 물론이고 주변 사람에게 행운을 나눠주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올해 1등 복남은 압도적인 속도로 달린 22살 대학생인 우에모토 씨가 뽑혔습니다.
運が良くてこの場に立っていられると思うので、皆さんに運を分け与えられるような1年間過ごしたいと思います。
각박한 삶 속에서 자신은 물론이고 주변에까지 행운을 나눠준다는 넉넉함에 대한 믿음이 있기에 누가 복남으로 뽑히든 이 행사는 모두가 즐거워하는 전통이 되고 있습니다.
독일에선 요즘 난방 재료로 나무 땔감 수요가 급증하면서 나무 도둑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Ein Forstarbeiter ertappt die mutmaßlichen Diebe.
에너지 가격의 고공행진으로 나무 땔감이 아주 귀한 몸이 됐습니다.
Einer von ihnen wird gefasst. Die Polizei ermittelt wegen Diebstahl.
1년 새 가격이 2배 이상 상승했지만 여전히 가스보다 저렴해 수요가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Egal wie viel Holz ohne Erlaubnis mitgenommen wird, es ist immer eine Straftat.
이에 나무를 훔치는 나무 도둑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목재소에서 나무를 훔치기도 하지만 울타리가 없는 숲이 훨씬 편한 목표지가 됩니다.
Ende November kurz vor Mitternacht.
여행용 가방을 가져가 숲에 흩어져 있는 나뭇가지를 담아오기도 하고 대담하게 아예 전동톱으로 나무를 베어서 차에 싣고 오기도 합니다.
Das Geräusch einer Motorsäge hallt durch den Wald bei Torgelow in Vorpommern. Ein Mann und eine Frau wollen das Holz in ihren Kofferraum laden.
Davon aus, dass es mehrere Millionen Euro sind, die den Waldbesitzern jedes Jahr dadurch verloren gehen. Und das trifft gerade private Waldbesitzer natürlich sehr hart, auch wenn professionelle Diebe zugange sind.
당국은 나무의 양에 상관없이 허가를 받지 않고 숲에서 가져가면 처벌된다고 경고합니다.
Förster Thomas König schätzt den Wert des hier zersägten Stammes auf 85 Euro.
산림 소유주들은 나무에 표시를 하는 등 나름대로 자구 노력을 펼치고 있지만 에너지 가격 상승과 팍팍해진 주머니 사정으로 숲의 양상군자들은 쉽게 줄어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Bei Förster Thomas König dürfen ausgesuchte Bäume auch selbst erschlagen werden. An Privatleute hat er im vergangenen Jahr doppelt so viel Holz wie üblich verkauft.
KBS 월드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요일 강원뉴스입니다. 강원도에서는 어제 하루 코로나19 확진자가 모두 1,609명 새로 발생했습니다. 지역별 신규 확진자는 춘천 348명, 원주 352명, 강릉 251명, 동해 103명 등입니다. 정선과 횡성 등에서는 10명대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겨울철 코로나19 백신 추가 접종률은 15%로 전국 13.2%보다 1.8%포인트 높게 나타났습니다. 강원도가 농어업인의 경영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올해 농어촌 진흥기금 150억 원을 융자금으로 지원합니다. 개인은 1,000만 원에서 3억 원까지, 단체는 5천만 원에서 10억 원까지 연리 1% 저리로 융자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희망하는 농업, 식품산업, 농어촌 관광휴양사업 종사자 등은 오는 3월 말까지 각 지역 농업기술센터에 접수하면 됩니다. 오는 3월 8일에 열리는 제3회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강원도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법 위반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을 벌입니다. 주요 단속 대상은 설 명절 인사 명목의 금품 제공이나 사전 선거운동 등입니다. 선관위는 불법행위 신고자에게 최고 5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합니다. 선관위는 또 금품이나 음식물을 제공받은 사람에겐 취득한 금액의 최고 50배에 달하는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달 강원도의 한 스키장에서 리프트가 멈춰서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일부 승객들은 3시간이 넘게 리프트에 매달려 있어야 했는데요. 소방당국이 구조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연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조희연 기자입니다.
한밤중 스키장 위에 멈춰선 리프트. 50명이 넘는 손님들이 허공에서 떨고 있습니다. 영하 10도를 웃도는 추위에 높이가 주는 공포까지. 이들이 안전하게 다 땅에 내려오기까지 3시간 반이나 걸렸습니다. 갑자기 멈춰선 스키장 리프트. 손님 역할을 맡은 구조대원 2명이 타고 있습니다.
주변 확인하시고.
구조대원이 단번에 구조용 밧줄을 리프트 케이블에 겁니다. 이어 줄을 잡고 오르기 시작하고 지상의 대원들은 줄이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줍니다. 밧줄을 하나 더 연결한 뒤 구조용 방석에 손님을 앉힙니다.
마침내 손님 한 명이 안전하게 땅으로 내려옵니다. 리프트 케이블에 밧줄을 걸어 조난자들을 직접 데리고 내려오는 방식입니다. 부지런히 진행했는데도 2명을 구조하는데 꼬박 20분이 걸렸습니다. 스키장 리프트 사고의 경우 자칫 다수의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구조 시간을 단 1분이라도 단축해야 하는 상황. 동시다발적으로 최대한 많은 인력을 투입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소방서 간 공조체계 확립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리프트가 뭐 한두 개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사고가 났을 때 인근 관서 응원 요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좀 더 신속하게 요구조자를 구조하지 않을까.
잊을만 하면 되풀이되는 스키장 리프트 멈춤 사고. 강원도 소방본부는 이번 훈련 결과를 면밀히 분석해 대응 능력을 높여갈 계획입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
삼척 정월 대보름제 사전 행사인 달등터널 점등식과 플래시몹 행사 날짜가 내일로 변경됐습니다. 삼척시는 애초 오는 13일 달등터널 점등식과 플래시몹 행사를 계획했지만 비 예보로 인해 하루 앞당긴 내일로 변경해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달등터널 점등식과 플래시몹 행사는 내일 오후 6시 20분부터 30분 동안 삼척시 대학로 달등터널 앞에서 진행됩니다. 강원도와 폐광지역 시군이 폐광지역 창업 활성화를 지원하기 위해 오는 26일까지 참여기업 신청을 받습니다. 올해 지원 대상은 폐광지역에 창업하는 36개 기업으로 주민 창업기업에는 5천만 원, 지역재생 창업기업에는 1억 원의 사업자금이 지원됩니다. 폐광지역 창업 활성화 지원 사업은 폐광지역 자원과 유휴 공간을 활용해 창업하는 기업을 발굴 육성하기 위해 사업자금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준공된 지 40년 가까이 된 동해 북평 산업단지의 노후 환경 개선 사업이 잇따라 추진됩니다. 동해시는 내년까지 사업비 25억 3천만 원을 들여 산업단지 내 오래된 거리와 벽면을 새롭게 꾸미고 디지털 전광판과 조형물을 설치하는 등 활력 있고 아름다운 거리 조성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2025년까지 산업단지 보도블록과 관로를 교체하는 등 비점 오염 저감을 위한 저탄소 그린 산업단지 조성 사업도 시행됩니다. 고성군이 한국전기가스안전공사와 함께 전기가스시설 안전실태를 합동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은 전통시장과 터미널 등 44곳으로 전기시설과 배관 결함 여부, 안전장치 작동 여부 등이 오는 3월까지 중점적으로 확인됩니다. 점검 결과 사고 발생이 우려되는 시설에는 특별 안전점검을 시행하거나 개선 명령을 내리는 등 행정조치할 계획입니다.
속초시 중앙동 주택 재개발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속초시는 속초 중앙동 4만 6천여 제곱미터의 땅에 아파트를 짓는 주택 재개발 정비 사업이 지난 6일 사업 시행 계획 인가가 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내년까지 토지 수용 절차가 마무리되면 중앙동에 2027년 말까지 최대 41층 높이의 아파트 10동과 운동시설 등을 갖춘 부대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비교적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동해안은 아침에도 큰 추위가 없었는데요. 강릉이 7.2도로 어제보다 6도가량 높게 출발했고 낮에는 햇볕을 받으면서 기온이 더 빠르게 오르겠습니다. 겨울보다는 초봄에 가까운 날씨가 예상되고요. 주말 전까지는 날이 계속 따뜻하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동해안과 일부 산지를 중심으로 화재 위험이 매우 높으니까요. 대형 화재 발생하지 않도록 불씨 관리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점차 구름량이 많아집니다. 낮 최고 기온은 강릉 15도, 동해 삼척 14도, 속초도 13도로 어제보다 높겠고요. 정선과 태백은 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내일과 모레는 강릉의 낮 기온이 오늘보다도 더 높아집니다. 다만 금요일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주말 동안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고요. 특히 일요일 아침부터는 다시 영하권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수요일 강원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 아이고!
아, 이건 내가 지금 본의 아니게 조금.
다시 쓰는 겁니까? 그럼 어떡합니까? 우리는 최고의 콤비! 이거 완전 얼었어. 힘든 일들을 많이 모아놨겠지만 열심히 한번 해보자.
요거 새롭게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쁘게 싹 바꿔드릴게요.
예, 입으로 오래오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기온이 낮은 겨울철에는 체온이 떨어지면서 감기는 물론 수족냉증까지 건강에 적신호가 오기 쉬운데요. 이럴 때 먹으면 열 올리고 체력 높여주는 3대 열 보양식이 있다고요. 이 세 가지 식품은 예로부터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약재로 활용되어 온 데다가 대부분의 요리에 빠짐없이 활용되는 등 쓰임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오늘 수원대 식품영양학과 임경숙 교수, 경희대 한의대 한방재활의학과 송미연 교수, 정혜윤 요리연구가와 함께.